Speaking은 이 주황색 교재이고요. 선생님은 이수련 선생님이십니다. Speaking 같은 경우에는 부교재에 어떤 식으로 얘기를 해야 되는지 template을 다 정리를 해주시고 또 다른 문제집만 통용으로 쓸 수 있는 template들이 있어요. 그런 걸 소개를 해주시고 외울 수 있게 강의를 진행을 해주십니다. 그리고 저희 해커스 온라인 사이트에 들어가면 speaking 첨삭 게시판이 있어요. 그래서 수업 시간에 선생님께서 이 부분은 speaking 파일을 올려놔라 하면 첨삭을 해주시고 그 첨삭 받은 거에 따라서 저희가 다시 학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어떻게 template을 잡아야 되는지, structure를 잡아야 되는지 부교재에 상세하게 나와 있고 예시 답안이 있어서 이 예시 답안이 되게 도움이 돼요. 예시 답안을 읽어보면서 어떤 식으로 내가 speaking의 답안을 구성해 나가야겠다는 확신이 생기고요. 내가 note-taking을 맞게 했나? 아니면 이렇게 하면 안 되나? 하는 의구심이 들 때가 많은데 밑에 예시 답안이 있으니까 비교해가면서 공부를 할 수 있어서 매우 용이합니다. 네, 여기까지 speaking이었고요. 다음은 마지막으로 listening. Listening은 빨간 교재입니다. 선생님은 김동현 선생님이시고요. 이 선생님이 말씀이 굉장히 빠른 편이신데 그래서 그런지 수업에 조금 더 집중이 되고 지루하지 않게 수업을 들을 수 있는 특징이 있어요. Listening 같은 경우에는 수업 시작하기 전에 항상 이렇게 단어를 정리해 주세요. 그래서 이 vocabulary 공통주교재, 공통교재를 빼고 추가적으로 학습할 수 있는 단어들이 생기고 매주 수업 전후에 자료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와요. 단어도 그렇고 문제도 그렇고 그래서 자료가 부족할 일은 없을 것 같아요. 주교재에 더불어서 부교재 학습을 하고 추가적으로 제공해 주신 문제들의 학습을 하면 listening을 마스터할 수 있을 거예요. 수업 시간에 같이 푸는 문제도 있고 과제로 나오는 부분들도 있어요. 근데 수업 시간에 같이 푸는 문제들은 이런 식으로 뭐 dictation이나 shadowing을 수업 시간에 함께 하면서 학습해 나가는 부분들이 있고요. 또 listening 할 때 사실 note taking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면서도 어렵잖아요. 근데 그런 부분들을 선생님께서 좀 확실하게 찝어주십니다.
그리고 우수 note taking 답안도 보여주시면서 아, 내가 note taking을 이런 식으로 하면 잘 하고 있는 거구나. 아니면 아, 이런 식으로 하면 조금 부족하다. 이렇게 계속 하면 안 되겠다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추가적인 자료 설명 같은 것도 있는 부분이 있어요. 예를 들면 현악기, 관악기에 대한 배경지식 설명이라던가 이런 추가적인 설명들이 있어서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되고 note taking을 할 수 있는 추가적인 빈칸들도 있어서 문제를 풀 때 조금 더 편하게 공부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.
자, 여기까지 각 섹션별로 강의 특징과 선생님 특징에 관한 설명이었고요. 저는 다음 회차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